늘바론 차량용 점프 스타터입니다. SMC car jump starter라고 되어 있고요. 주요 기능으로 car starter 기능, 폰 충전, 라이트, 7400mAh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안전표시상 스펙이 나와 있고요. 한글 설명서, 본체, Type-C USB 충전 케이블과 점프선이 들어있습니다. 점프선은 마이너스 플러스로 아주 단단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7400mAh라서 10,000mAh짜리 보조 배터리보다 가볍습니다. 두께는 이 정도. 측면에 상태 표시 LED와 전원 스위치가 있는데요. 전원 스위치를 한번 누르면 이렇게 파랗게 불이 들어오는데 한 칸이 25% 기준입니다. 4칸 정도면 100% 충전이고요. Type-C 본체 충전 단자, Type A 외부기기 충전 출력 단자고요. LED, 그리고 점프 소켓을 연결하는 단자는 커버로 덮여 있습니다. 비상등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전원 버튼을 3초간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처음에는 계속 켜져 있고 한 번 더 누르면 빠르게 점멸하는 모드, 한 번 더 누르면 SOS 신호를 보내는 모드로 바뀝니다. 다시 누르면 꺼지고요. 충전 모습입니다. 급할 때는 보조 배터리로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연결하고 전원 버튼을 누르면 고속은 아니지만 AC 충전기로 인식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고속은 아니지만 그렇게 느리진 않네요. 사용 전에 충전 상태가 얼마나 됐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데 2칸 이상이 돼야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완충 후 최대 10회까지 점프가 가능하고요. 사용 방법은 커버를 열고 클립을 연결해 주는데 한쪽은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어서 방향이 바뀔 염려가 없습니다. 방향에 맞게 끼워주고요. 빨간색 클립은 양극 플러스에 검은색은 음극 마이너스에 연결하는데 일반 점프선과 달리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낄 때도 상관없고 나중에 사용 후 뺄 때도 상관이 없다고 하네요. 본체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쇼트 보호, 저전압 보호, 과전압 보호, 과전류 보호, 과방전 보호 기능 5가지 안전 기능이 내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뒤쪽에 보면 끈을 매달 수 있는 고리도 달려있네요. 사용 가능한 차종은 12V 차량의 디젤 3000cc 이하, 가솔린은 4000cc 이하에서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용 방법은 단자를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에 물리고요. 차량 시동을 걸어주면 됩니다.
카드 잔액은 14,470원입니다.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시동을 걸었으면 이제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